허리디스크와 척추협착증 등 이런 척추 질환은 노화로 인한 퇴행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요즘은 젊은 층에서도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대부분 수술 없이 호전이 가능하지만 만성 통증을 방치하다 치료 적기를 놓치면 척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로 수술 부위를 직접 내시경으로 보면서 수술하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이 보편화되어 정확성과 안정성, 빠른 회복까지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몸의 대들보인 척추를 좀 더 오래 건강하게 사용하면서 백 세 시대 삶의 질을 지키는 방법, 신경외과 전문의 심종은 원장이 알려드립니다.
아니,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 이게 직립보행하는 인간의 뭐 숙명적인 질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예방할 수도 없고 뭐 생길 수밖에 없는 질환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동물들 같이 이제 네 발로 걸으면은 척추에 무리가 가진 않습니다만은 저희 사람 같은 경우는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척추에 무리가 가고요.
음.
제가 실제로 뭐 연령이 어린 뭐 소아라든지 유아 같은 경우는 누워 있는 경우에는 디스크의 압력이 거의 잘 가지 않습니다만은
네.
네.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그리고 구부렸을 때, 무거운 걸 들었을 때, 이럴 때는
네.
음.
척추에 하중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음.
음.
하중이 가는 그 위치에서 뼈와 뼈 사이의 물렁뼈가 힘이 약한 쪽으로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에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저도 이제 예전에 그 학창 시절에 멀리뛰기 잘못했다가 허리 삐끗한 적이 있는데 이럴 때 이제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냉찜질을 먼저 해야 되나?
오,
온찜질을 먼저 해야 되나? 뭐 삼 일씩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네, 이게 자꾸 까먹더라고요.
궁금해요.
좀 알려주세요.
예. 저희가 보통 티비에서 그 야구 중계를 하고 끝나고 나서 투, 투수들 인터뷰할 때 보면은 다 뭐 찜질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어, 맞아요. 네.
예.
어깨.
다 찜질하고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다 냉찜질입니다.
오.
아.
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다쳤다든지 뭐 어깨를 많이 썼다든지
예.
음.
네.
그런 경우는 급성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당연히 깔아쳐야 되는 냉찜질을 하고요.
음.
네.
음.
그다음에 디스크 탈출증이라든지 협착증이라든지 만성적인 질환에서는 온찜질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어.
음.
요거는 척추뿐만 아니라 뭐 어깨라든지 무릎이라든지 모든 관절에서 이제 급성 질환에서는 냉찜질을
네.
음.
하시고 만성 질환에서는 온찜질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찜질 한 번 할 때 한 삼, 사일씩은 해줘야 되는 건가요?
네.
어, 급성기에 따라서 틀린데 예를 들어서 뭐 투수같이 뭐 단지 뭐 한두 시간 정도 투수를 하-, 운동을 하셨다.
네.
그런 경우는 막 뭐 반나절 정도면 되시겠지만은 뭐 무릎에 인대가 나갔다든지 허리 근육을 삐끗하셨다.
음. 네. 네.
이런 경우는 저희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이, 삼 일 정도 냉찜질을 하시고 어느 정도 증상이 완화되시고 나면은 다른 물리치료 같은 걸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음. 음.